자, 이번에는 음함수로 표현된 함수에서의 미분계수에 대한 문제네요. 80번의 정답은 마이너스 3이 정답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 미분하는 거 음함수의 미분법 새롭게 배운 걸로 간단하게 하는 걸로 미분할게요. 자, 미분해 봅시다. 자, y의 세제곱 미분할게요. 그러면 3y의 제곱인데 y를 미분했기 때문에 dy 붙여라 라고 했지. 자, 요거 미분해 볼게요. ln fx. 진수가 x니까 x에 대한 식을 미분하는 거야. 그래서 진수 분의 진수 미분한 거. 그리고 x로 미분했기 때문에 dx. 자, 얘 곱의 미분이죠. 앞에 거 미분, x 미분하면 1, 뒤에 거 그대로. X를 미분했기 때문에 dx가 붙어야 되고요. 뒤에 거는 y니까 y를 미분할 때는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Y 미분했으니까 dy 붙여주면 된다. 그리고 마이너스 1은 미분해봤자 0이니까 사라지고. 자, 우리는 dy dx를 구할 거니까 dy는 dy끼리, dx는 dx끼리. Dy 갖고 있는 거 넘기면 3y제곱 마이너스 x dy는 dx 갖고 있는 거 묶어주면 이거 마이너스 곱해서 x제곱 마이너스 5분의 2x 더하기 y dx. 따라서 dy dx는 3y제곱 마이너스 x분의 x제곱 마이너스 5분의 2x 더하기 y가 된다. 자, 얘가 도함수 더 이상 간단하게 정리할 거 없어. 어차피 우리는 x가 2고 y가 1일 때의 dy dx를 찾을 거니까. 자, x 대신에 2, y 대신에 1 넣어주면 3 마이너스 2분의 x 대신에 2 넣어주면 마이너스 1분의 4 더하기 1. 그래서 마이너스 3이다 라는 거죠. 오케이. 5분 쉬었다가 네 문제 남았으니까.